아랫집의 담배 연기가 우리 집으로 흘러들어온다. 이런 경험 혹시 해보셨습니까? 이른바 층간 흡연 문제로 소갈이를 하는 분들이 요즘 많습니다. 특히 창문을 열어놓는 여름철에는 이 층간 흡연 갈등 사례들이 급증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공동주택에서 복도와 계단뿐만 아니라 집안, 베란다까지도 금연구역에 포함시켜야 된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층간 흡연 규제 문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양쪽의 입장을 듣고 판단해 보시죠. 먼저 층간 흡연 문제 심각하다, 규제가 필요하다 주장하는 분이세요. 서울의료원의 환경건강연구실장 김규상 실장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우리나라의 층간 흡연이 이게 얼마나 심각한가요?
예, 반갑습니다. 우리나라 그 전체 인구의 70% 정도가요, 아파트나 이제 연립 등 공동주택에 거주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하루 중에 60% 정도를 주거지 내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들 조사 대상 가구 중에서 비흡연 가구가 이제 75% 정도 되는데, 비흡연 가구 중에 한 74% 정도가 이제 이 층간 흡연 피해 경험이 지난 1년 중에 한 번 이상 있는 걸로 이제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예. 예.
특히 그 중에서 이제 10가구 중에서 한 가구는 매일 피해를 입고 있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공동주택에 사는 아파트나 빌라 같은 공동주택에 사는 사람들 그중에 비흡연 가구 중에 10가구 중에 7, 8가구는 한 번이라도 층간 흡연 경험을 해봤고
10가구 중에 한 가구는 이제 매일 피해를 입고 있는 거예요.
매일.
예, 예. 그리고 이제 이런 비율은 미국의 이제 1.6배 수준으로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높군요. 예, 예.
이런 점 생각할 때는 상당히 이제 심각하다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 창문 열어놓다 보니까 피해가 높은 건 당연한 거겠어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여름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다른 계절에 비해서 덥고 그러니까 이제 베란다나 발코니 또는 현관문, 이걸 이제 개방한 상태로 있기 때문에 그 여름철에는 다른 계절에 비해서 더 피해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이제 조사하시면서 어떤 사례들, 피해를 심각하게 입은 사례들 보신 게 있습니까?
예, 보니까 그 2013년도에요.
예.
이제 간접흡연 피해 아파트 관련돼서 층간흡연 소송까지 간 사례가 있습니다.
소송까지요.
근데 이제 이게 오래 어떤 걸친 그 간접흡연 때문에 건강을 해쳤다는 진단서가 있거나, 예, 그게 이제 직접적인 증거를 제시할 수 있어야만 승소해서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소송을 걸어도 힘든 싸움이고 또 그 실제 패소한 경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증거가 있어야 되니까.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 층간 소음으로 얼마 전에 정말 이웃 간의 살인 사건이 날 정도였는데 이 층간 소음 문제 못지않게 지금 층간 흡연으로 고통받는 분들도 많으시다는 얘기예요.
예, 어렵죠. 네네네. 그렇죠.
예.
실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직접적인 이제 증거와 관련돼서 어떤 그 실제 측정 여부까지 뭐 의뢰를 한달지 전문 이제 기관에 이런 어떤 사례는 이제 종종 있습니다.
예. 예, 예. 얼마나 시달렸으면 아예 전문 기관을 전문가를 데리고 와서 이 담배 농도를 측정해달라 이런 경우도 있어요.
<laughs> 네네네.
연기의 농도를. 세상에.
네네네.
그렇군요. 근데 저는 또 하나 걱정되는 게 층간소음이야.
네네.
특정 가족 중에 어떤 특정인이 더 괴로워하고 더 피해가 크다 이런 게 없지만 층간 흡연 같은 경우는 가족 중에서도 제일 약한 자, 노약자들한테 피해가 큰 거잖아요.
네. 그렇죠. 집에 이제 주로 있는, 24시간 주로 있는 분들이 뭐 성인 남성이 아니라 이제 여성 주부, 그 다음에 이제 노인, 그리고 이제 유소아, 학교 취약천, 그런 어떤 이제 그 인구 집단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유소아 등에 있어서는 문제가 더 심각하다고 볼 수가 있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시간적으로도 집에 가장 많이 있기 때문에 취약하고 제일 많이 노출이 되고 또 실제로 노약자들이 폐가 제일 약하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또 피해가 크기도 하고 이래저래 약자들이 힘든 상황.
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하지만 애연가들은 말합니다. 아니 대체 거리에서도 규제, 건물에서도 규제, 공원에서도 규제, 하다못해 내 집에서도 규제를 해버리면 그럼 우리는 어디 가서 피라는 얘기냐? 우리한테도 행복 추구권이란 게 있다.
네네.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네네. 지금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상당히 이제 논란은 있지만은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국민건강증진법 이제 개정으로 인해서 이제 9월부터 공동주택에 이제 공동 사용한 공간, 복도나 계단이나 엘리베이터, 지하 주차장을 이제 금융구역으로 지정해서 이제 흡연을 규제하고 있습니다.
예.
다만, 네, 올해 9월부터요.
이미 공동구역에서는 못 펴요. 예, 올 9월부터는.
예, 예, 예.
예, 그런 법이 지금은 이제 9월에부터 시행이 되는데.
예, 예. 이제 다만 이제 공동주택의 이제 집안에서 흡연에 대한 규제는 이제 없는 것이 이제 장점으로 보인데요.
그렇죠.
실제 그렇죠, 그렇죠.
베란다 같은 데서 그러니까 펴도 된다는 거잖아요, 지금.
지금 이제 그런데 이제 미국의 경우 이제 연방 단위에서는 흡연을 이제 규제하지 않지만은 시나 주 단위에서 이제 일부 공동으로 사용하는 공간뿐만이 아니라 집안에서까지 흡연을 이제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어떤 지자체 차원이지만은 그 부분은 이제 우리나라로 생각을 해볼 때 흡연자의 어떤 그 가정 내, 주택 내에서 흡연권조차도 제한적으로 어떤 규제를 해야 되지 않느냐.
미국에서는. 예, 예. 예.
이런 어떤 이제 측면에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공동주택에 사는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도 반드시 배려해야 된다는 전제가 깔려 있다.
그리고 네네네.
만약 그게 싫다면 그럼 그분은 할 수 없다.
그렇죠.
단독주택으로 가시든지 뭐 다른 방법을 쓰시라 이런 말이군요.
그렇죠. 실제 이제 뭐 대부분 판례에서도 이제 뭐 혐연권이 흡연권보다도 뭐 건강과 생명권으로서 어떤 이제 상위의 어떤 기본권, 임에 비추어서 보는 것이죠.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이제 요거에 대해서 또 애연가들이 뭐라고 반론하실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규제책 필요하다 하셨어요. 여기까지 말씀 듣죠. 고맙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예, 서울의료원의 환경건강연구실장이세요. 김규상 실장을 먼저 만났습니다. 이어서 흡연자들의 흡연권을 보장해달라 주장하는 분, 한국담배소비자협회 정책부장입니다. 최비오 부장 연결을 해보죠. 부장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그러니까 간접흡연의 폐해가 상당히 심각하다. 아무리 자기 집이라고 해도 이제는 규제할 때가 됐다. 이런 입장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네. 간접흡연의 피해가 상당하다는 점, 분명히 개인차가 분명히 있을 수 있다 보고요.
예, 예.
또 피해 정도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것을 측정을 할 수 없는 것이 현실적으로 사실 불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단속은 오히려 더 불가능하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형태로서의 법률로서 강제로 규제한다는 것이 이런 것에 대해서는 좀 우려를 표현하고 있는 거죠.
예. 과연 법으로 이게 규제할 수 있는 문제냐?
그렇습니다. 네네.
법으로 규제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그러니까 흡연가들의 권리도 중요하다 이런 뜻도 포함이 되는 건가요?
법의 어떤 규제에 대한 실효성에 대한 얘기가 계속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사실.
예, 예.
근데 이제 공동주택 같은 경우는 개인의 사생활의 공간이잖아요.
예.
이런 곳에 대해서 과연 국가 공권력이 어느 정도까지 개입을 할 수 있느냐. 그래서 법으로서 개인의 기본권이라고 해서 주거권까지 침해를 하면서까지 흡연권을 제한할 수 있느냐에 대한 문제까지도 고려를 해봐야 되지 않느냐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자기 집에서 자기가 피는 건데 이건 주거권에 해당하는 건데 국가가 그것까지 개입해서 법으로 규제할 수 있느냐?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실장님, 부장님, 앞에서 말씀 들으셨겠지만 아파트가 적은 나라라면 모르지만 우리나라는 아파트를 비롯한 공동주택 비중이 70%를 넘어간다.
네네. 맞습니다.
서울 같으면 80%를 넘어가는데 공동주택이란 건 서로 간에 피해를 주지 않는다는 어떤 서로의 약속하에 그런 기본 전제로 깐 후에 사는 것인데 이게 남의 집에 피해를 주고 있다면 그러면은 그 담배 피는 분은 단독주택으로 이사 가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이런 주장들 나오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 식으로 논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가장 이제 저희들 이제 흡연자 입장에서도 그렇고 저희 단체에서 보는 가장 우려하는 점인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다수의 의견이 이제 존중되는 시점이 되죠. 다만 이 다수의 의견, 그러니까 비흡연자분들의 건강권이 존중돼야 되는 시점은 맞습니다.
예. 예.
다만 그러나 그것이 그러니까 혐연권이 흡연권보다 우선되기 위해서는 흡연권에 대한, 그러니까 소수에 대한 의견도 인정을 하고 여기에 대한 어떤 대비책이라든가 대안이 마련돼야지만 그것이 논리가 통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러한 시점, 계속적으로 금연구역이 확대되면서 결국에는 이제 사생활의 건강까지 이게 법률의 잣대로서 미쳐지고 있는, 이렇게 해결해야 돼.
아. 예.
이게 최우선의 해결책이라고 생각되고 있는 이런 것들이 상당히 불편하고 이런 것들은 빨리 조정이 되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되는 거죠.
불편하다. 일종의 다수의 횡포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청취자 1536 오세영님 외에 여러분이 이런 문자 주세요. 그러니까 흡연하시는 분들이 자기 방에서 문 닫고 피우면 되는데 그건 뭐라고 안 한다. 근데 꼭 흡연가들도 자신들이 그 연기를 다 마시기는 싫으니까 창문을 열어놓고 피시지 않느냐. 이건 너무 이기적이다.
<laughs> 네네.
그걸 하지 말라는 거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 부분 뭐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공동주택에서 사실 흡연을 하시는 분들이 예전에 좀 많았지만 이제 차츰차츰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근데 건강에 대한 관심, 본인들도 뭐 담배, 남이 피는, 흡연자지만 남이 피는 담배 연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흡연자들이 원하는 것은 뭐 대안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만약에 공동주택에서 어떤 자율적인 분위기든 강제적인 분위기든 금연을 하게 된다면, 그러면 이분들이 필 수 있는 공간도 공동주택 내에 마련돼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우리나라 법에서도 보면, 국민건강증진법에서도 보면 절대 금연구역 외에는 금연구역이더라도 그 안에 흡연구역을 설치할 수 있다는 조항이 분명히 있어요.
예. 어허.
그런 것들이 만약에 현실적으로 어떤 대안으로서 답보가 된다면 가정 내에서의 흡연도 어느 정도 당장은 아니더라도 차츰적으로 개선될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아하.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규제를 만약 아파트에서 저 금연 규제, 흡연 규제를 실시하려면 우리들이 아파트 내에서 그럼 자유롭게 필 수 있는 공간도 마련해달라 이 말씀이세요.
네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많은 것을 양보해서 그렇게 된다면은 네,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된다면, 일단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지만 규제가.
네, 규제는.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청취자 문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네요. 8643님 외에 여러분이 아이 키우는 집 특히 바로 아랫집 남성분이 창문을 <laughs> 열어놓고 담배를 펴서 고스란히 신생아 방으로 들어온다.
네네.
요런 거 좀 항의하면 싸움 날까 봐 항의도 못하겠고 이래저래 속앓이만 하고 있다 이런 문자가 많이 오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흡연자분들 요새는 그럼 어디서 담배 피십니까?
대부분 계속 얼마 전에도 계속 비가 많이 왔잖아요. 이런 경우에도 대부분 다 우산을 쓰고 밖에 나가서 많이 피세요.
예. 아, <laughs> 우산 쓰고.
다만 그렇지 않게 모름취하신 분들이나 조금 <clears throat> 좀 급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베란다나 화장실에서 피시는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예. 급한 분들.
네. 그런데 이제 개인 대 개인으로서 이 갈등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너무 어려운 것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법에 의지하고자 하는 것 이제 맞습니다만, 이제 우리가 법을 먼저 논하기 전에 이게 오히려 법이 갈등을 더 초래할 수 있다는 그런 점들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명확한 흡연구역을 우선 설정하고 이웃 간의 분쟁을 조정할 수 있는 어떤 주민자치위원회 등 같은 것을 구성을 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공동단지 내에서 흡연자하고 비흡연자 서로 간에 풀어가려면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제3자가 개입을 해서 좀 더 서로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도록 얘기를 좀 들어주는 이런 것도 필요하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과연, 예. 국가가 개입하지 말아라. 이건 다수의 횡포다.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먼저 찾자. 이 말씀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층간 흡연 문제 오늘 좀 짚어봤습니다. 한국담배소비자협회 최비오 정책부장이었습니다.